성경 딴 거 몰라도 돼요. 마태복음 5, 6, 7장 예수님이 얘기한 팔복 이것만 진짜 지키면 어마어마하게 운명이 바뀌어요. 근데 안 하는 거야. 그리고 이걸 저기 할 이유가 없이 전부 다 미친 듯하게 달리는 게 뭐냐면 종교 활동에다 지금 맞춘 거야. 종교 활동에다. 아니에요. 바리새인 서기관은 천국을 들어갈 수 없대요. 들어갈 수 없대요. 그들이 얼마나 박하와 회향도 막 먼 나라에서 그 좋은 거 쓴다고 하면서 얼마나 그 제사에다 정성을 들였습니까? 근데도 바리새인 서기관의 의로는 천국을 들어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. 제가 아까 얘기했죠. 애통하고 의를 위해서 목마른 자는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것이라고. 제자가 되려면 하는 이 말씀, 부모 형제 자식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거, 또한 자기를 부인하는 거, 또한 자기 십자가를 진 거, 또한 생명 내놓은 거, 이것을 지금 의를 위해서 내가 목마르게 이것을 지키지 못한 거에 대한 애통함이 있느냐 이거죠. 지금 이 말씀이 주님이시고 이 말씀대로 지금 우리가 사람이 이 말씀을 지키고 이 말씀 안에서 지금 이걸 못 지킨 거에 대한 목마름이 있어야 하는데 이게 없는 거야. 다들 그렇지 뭐. 누구는 별 수 있어? 내가 그래도 딴 사람보다는 난데. 지금 이 신조인 거예요. 여러분 얼마나 쉽습니까? 어렵게 이게 지금 혼미해서 그렇지. 구원 받았나 구원 안 받았는가. 마가복음 16장 15절서부터 20절 얘기합니다. 여러분이나 저나 공통 분무의 의무사항이 있습니다. 너희는 온 천하에 대해 복음을 전파하라. 너희들이 전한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았다면 표적이 나타난다. 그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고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짚고 독을 마셔도 해함을 받지 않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으면 나으리라. 제자들이 나가서 두루 <coughs> 복음을 전할새 성령께서 기적과 표적으로 그들이 말씀을 증언했더라. 얼마나 확실하고 얼마나 심플하고 얼마나 알 수 있는 겁니까? 꼭 은사가 있고 뭐 깨달이 압니까? 이거에 안 되는 데에서 애통함이나 목마름이 있느냐 이거야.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는 거야. 애통함이나 목마름. 제가 했잖아요. 여러분들 선한 욕심을 가져야 한다고. 저는 여러분들 지금 이 말씀에 도전받았으면 가자마자 금식부터 하셔요. 아이고 알고 보니까 저 새끼 저거 뭐 율법이네. 아니에요. 예수님도 금식했어요. 예수님도. 금식, 육을 죽여야 돼요. 욕망을 죽여야 돼요. 하고 한번 도전해 보세요. 선한 욕심을 가져야 돼요. 내가 최소한 올해 믿고 구원받은 사람의 표적과 내 양은 내 목소리를 듣는다는 주님의 음성을 반드시 듣는 단계로 들어갈 것이다. 주님 나 이거 하면 저기 하면 나 죽어버릴래요 하고 막 금식하기 시작해봐. 막.